푸아! 안녕하세요, 푸우작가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놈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로데 와이어리스 고입니다. 미리 개봉해서 사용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unboxing은 미리 찍어놨죠. 보고 오시죠. Transition.
Why you be all on my line about nothing? Why won't you go get you a dollar or something? Dollar or something. Get you a dollar or something. Something. Why you be all on my line about nothing? Why won't you go get you a dollar or something? Dollar something. Get you a dollar or something. Something. Why you be all on my line about nothing? Why won't you go get you a dollar or something? Dollar something. Get you a dollar something. Something. Why you be all on my line about nothing? Why won't you go get you a dollar or something? Dollar something. Get you a dollar or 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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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
자, 여기는 오른쪽으로는 도로고요. 왼쪽으로는 테니스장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가깝게 있어서 야외 소음이 꽤 큰 장소인데요. 여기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테스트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꿀단지 여러분들께서 달아주신 댓글을 읽어보는 걸로 테스트를 진행할까 해요. 바로 베스트 댓글 읽기입니다. 자, 비교 테스트를 진행해 볼 마이크는 일단 와이어리스 고하고 소니의 티엑스 육오공, 그리고 같은 로데사의 VideoMicro, 마지막으로 요 와이어리스 고의 소니 핀마이크 이씨엠 씨에스 쓰리를 연결해서 총 네 개의 마이크를 비교해 볼게요. 얘가 무거워갖고 자꾸 밑으로 쳐져요. 그래서 바싹 달았고요. 보기에는 안 좋겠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잘 안 보여서 안경을 바꿨어요. 자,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우리 이진우님 댓글, 푸 작가님 영상 통해서 많이 배우고 꿀팁도 많이 얻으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영상들 계속 만들어주세요. 푸 작가님 영상 통해서 많이 배우고 꿀팁도 많이 얻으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영상들 계속 만들어주세요. 푸 작가님 영상 통해서 많이 배우고 꿀팁도 많이 얻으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영상 계속 만들어주세요. 푸 작가님 영상 통해서 많이 배우고 꿀팁도 많이 얻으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영상들 계속 만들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진우님. 소니하고 캐논 색감 이야기에 달린 댓글인데요. 우리 예애플님께서 전문가 세 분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좋네요. 푸 작가님의 진행까지 good good. 전문가 세 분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좋네요. 푸 작가님의 진행까지 good good. 전문가 세 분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좋네요. 푸 작가님의 진행까지 good good. 전문가 세 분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좋네요. 푸 작가님의 진행까지 good good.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 댓글은 우리 온니하우스님 댓글인데요. 저 푸 작가님 말씀 듣고 육천사백이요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질렀어요. <laughs> 육천사백 세팅 영상처럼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세팅 영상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저 푸 작가님 말씀 듣고 육천사백이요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질렀어요. <laughs> 육천사백 세팅 영상처럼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세팅 영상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저 푸 작가님 말씀 듣고 육천사백이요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질렀어요. 알파 육천사백 세팅 영상처럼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 푸 작가님 말씀 듣고 알파 육천사백이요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질렀어요. 육천사백 세팅 영상처럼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알파 세븐 마크 쓰리도 어, 세팅에 관한 좀 자세한 영상을 한번 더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댓글. 아, 우리 김비디오님 댓글이네요. 무슨 퀄리티가 허드드 쩌는 영상 퀄리티와 <laughs> 유익한 컨텐츠에 감사하다고 합니다. 형님 기획력 짱. 무슨 퀄리티가 허드드 쩌는 영상 퀄리티와 <laughs> 유익한 컨텐츠에 감사하다고 합니다. 형님 기획력 짱. 무슨 퀄리티가 허드드 쩌는 영상 퀄리티와 유익한 컨텐츠에 감탄하고 갑니다. 형님 기획력 짱짱. 무슨 퀄리티가 허드드 쩌는 영상 퀄리티와 유익한 컨텐츠에 감탄하고 갑니다. 형님 기획력 짱짱. 뭐 우리 김비디오님에 비하면 아직 멀었죠. 최근에 형 감독님하고 감성필름님하고 포항 가셔서 멋지게 같이 콜라보 영상 찍은 거 보니까 되게 부럽더라고요. 김비디오님, 우리도 나중에 시간 될 때 콜라보 영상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다음 댓글. 아, 양사장님 오늘도 잘 보고 가요. 어쩜 내가 이오에스알 구매하니 이런 <laughs> 방송을 찍으시고. 오늘도 잘 보고 가요. 어쩜 내가 이오에스알 구매하니 이런 <laughs> 방송을 찍으시고. 오늘도 잘 보고 가요. 어쩜 내가 이오에스알 구매하니 이런 방송을 찍으시고. 오늘도 잘 보고 가요. 어쩜 내가 이오에스알 구매하니 이런 방송을 찍으시고. 어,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이 바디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는데 얘가 없어가지고. 자, 다음 댓글 우리 형 감독님. 카메라 브랜드는 역시 프링글스. 카메라 브랜드는 역시 프링글스. 카메라 브랜드는 역시 프링글스. 카메라 브랜드는 역시 프링글스.
다음 댓글 제이님이네요. 캐논, 소니, 니콘, 파나소닉, 블랙매직, 디제이아이 그 외 전부 전부 사랑합니다. 캐논, 소니, 니콘, 파나소닉, 블랙매직, 디제이아이 그 외 전부 전부 사랑합니다. 캐논, 소니, 니콘, 파나소닉, 블랙매직, 디제이아이 그 외 전부 전부 사랑합니다. 캐논, 소니, 니콘, 파나소닉, 블랙매직, 디제이아이 그 외 전부 전부 사랑합니다. 아, 진짜 계속 봐도 적응 안 되네 이거. 자, 다음 댓글 우리 대봉 작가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이에요. 정말 영원히 끝나지 않을 논쟁이죠. 세 분 모두 제가 구독자이자 팬입니다. 제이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신 캐논은 동급 스펙만 맞춰줘도 평화가 찾아올 텐데 말이죠. 그렇죠? 캐논 하는 짓 보면 이 논쟁은 영원할 듯합니다. 정말 영원히 끝나지 않을 논쟁이죠. 세 분 모두 제가 구독자이자 팬입니다. 제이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신 캐논은 동급 스펙만 맞춰줘도 평화가 찾아올 텐데 말이죠. 그렇죠? 캐논 하는 짓 보면 이 논쟁은 영원할 듯합니다. 정말 영원히 끝나지 않을 논쟁이죠. 세 분 모두 제가 구독자이자 팬입니다. 제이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신 캐논은 동급 스펙만 맞춰도 평화가 찾아올 텐데 말이죠. 캐논 하는 짓 보면 이 논쟁은 영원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영원히 끝나지 않을 논쟁이죠. 세 분 모두 제가 구독자이자 팬입니다. 제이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신 캐논은 동급 스펙만 맞춰도 평화가 찾아올 텐데 말이죠. 캐논 하는 짓 보면 이 논쟁은 영원할 듯 합니다. 공감합니다. 자, 다음 댓글은 마이 에이틴 기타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인데요. 음, 어쩌다 보니 영상 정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을 촬영한 카메라와 렌즈 정보 부탁드립니다. 어쩌다 보니 영상 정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을 촬영한 카메라와 렌즈 정보 부탁드립니다. 어쩌다 보니 영상 정주행하고 있습니다. 작가님 촬영한, 어, 촬영에 사용된 카메라 렌즈 정보도 부탁드립니다. 어쩌다 보니 영상 정주행하고 있습니다. 작가님 촬영에 사용된 카메라 렌즈 정보 부탁드립니다. 아, 요거 많이 질문들 하시는데요. 저 이제 스튜디오에서 메인으로 찍고 있는 장비는 어, 바디는 소니 알파 육천오백이고요. 렌즈는 시그마 십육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댓글 우리 미샤님 댓글인데요. 규큐형의 현란한 망치춤 때문에 혼미해졌습니다. 규큐형의 현란한 망치춤 때문에 혼미해졌습니다. 규큐형의 현란한 망치춤. 자, 우리 미샤님 규큐형의 현란한 망치. 네, 어우, 아주 엘레강스하고 파워풀하네요. 네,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아, 우리 비숍님 잘생겼다. <laughs> 수음 테스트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뒤쪽은 조금 재미있게 꾸며봤습니다. 리뷰와 소통을 동시에 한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네요. 와이어리스 고에 관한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쪽에 규큐님 영상을 띄워놓을게요. 아주 심도 깊은 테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푸우작가 물러갑니다. 아듀.
Can you be cold-hearted when you got that fire Burning up inside and never running out of love, running out of love. Can you be so silent when I scream my God out till you thought you promised? Never running out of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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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